안녕하세요. KPGA 투어 뛰고 있는 김백준입니다. 투어 챔피언십까지 해서 이제 두 개 대회가 남았고 투어 챔피언십 전에 공식 대회는 마지막 대회인데요. 또 시즌이 그렇게 끝나가는 만큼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고, 두 번째 대회가 올해 개최되는데 두 번째지만 다른 명문 대회보다 또 운영하는 모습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선수로서 우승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대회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크게 일탈이랄 건 없을 것 같고, 제가 워낙 그런 거 안 하던 걸 해서 PC방에 하루 종일도 있어봤고요. 가고 싶었던 맛집도 혼자 다녀보고 낮술도 한잔 해보고 <laughs> 그런 거 하면서 골프에 대한 스트레스를 털고 삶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골프도 더 하고 싶어졌고 골프가 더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. 겨울에 좀 체중도 늘리고 또 스피드 트레이닝도 많이 훈련했었는데요. 아무래도 체중이 좀 늘었던 것이 편하게 장타를 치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, 스피드 스틱 같은 걸 빠르게 휘두르는 훈련을 계속 반복했던 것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회 중 루틴이 있다면 좀 특이한데요. 징크스라고 할까요? 면도를 대회 중에 잘 안 하는 습관이 있어서 흔한 징크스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계속 안 해버릇 하다가 이제 또 성적이 좋아지니까 이제 저로서는 더 이상 면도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렸죠. 선수에겐 모든 대회가 중요하고요. 그렇지만 이번 대회는 시즌을 마무리해가는 또 피날레의 어떤 느낌이 있기도 하고, 렉서스라는 스폰서에서 너무나도 잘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우승해서 제 이름을 렉서스 마스터즈 우승자에 남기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. 김백준 프로님, 24년 명출상 신인왕 놓쳐서 아쉬웠는데 25년 렉서스 마스터즈에서 2승을 응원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시즌이 마무리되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목표했던 또 다승을 이루기 위해서 이번 대회 우승이 저도 굉장히 필요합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